오늘은 마스카라 하는 걸, 오늘 제가 쉬는 날이라서 마스카라 하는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그죠? 브로 있죠? 저도 눈썹이 그렇게 긴 편이 아닌데 이게 참 하기가 힘들거든요. 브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브로 관리하는 법. 브로는요, 이렇게 우리가 이제 좀 더 기름기가 있잖아, 사람한테는. 이렇게 하면 이게 망가져요. 이게 약간 고무같이 돼갖고 보호해갖고 꽉 찍는 건데, 항상 이거를 있죠, 하고 나서 닦아야 돼. 이렇게. 우리 스킨 있죠? 스킨으로 닦아가지고 항상 보관해야지 오래 쓰고 브로가 손상되지 않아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눈을 살짝, 지금 화장을 다 했거든요. 이렇게 해서 브로를 씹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 안쪽에서 있죠. 이렇게 눈을 딱 하고 살짝 찝어요. 처음에는 좀 무서워요. 저도 화장을 안 하다 하니까 이렇게 살짝 위로. 그러면 눈이 올라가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살짝 올리고 안으로 살짝 집어넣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눈썹도 예쁘게 올라가고요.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그죠? 까맣게 되는 게 좀 방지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건 투명이거든요. 투명으로 이렇게 칠해요. 저는 사실 위에서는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올려가지고 그냥 요것만 해도 저는 되더라고요. 근데 보통 화장하는데 위에서 밑으로 올리거든요. 그러면 좀 깊이 있게 보이고 그렇긴 한데 사실은 크게 뭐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만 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눈썹 할 때도 있죠. 여기 눈썹 끝에 이게 잔잔한 눈썹 있죠. 그럼 이렇게 이렇게 마지막 하고 나서 이렇게 세우면 눈썹이 왜 메이크업 하는 분들 이렇게 여기가 딱 살아있죠. 이렇게 하면 억수 자연스럽고 예쁘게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또 잠그고요. 이제 이렇게 좀 말려요. 말리고 나서 일단 초급 하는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지그시 위로 올리고 밑에서 위로 지그시 올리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항상 이게 뭉치는데 이거를 잘 이렇게 해갖고, 안 그러면 덩어리가 지거든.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할게요. 이렇게 하고요. 이것도 투명 있죠? 이걸로 이렇게 하면 좀 덜 묻어납니다. 약간 코팅이 되면서 제가 하는 방법인데 잘 하시는 분은 또 자기 하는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좀 덜 스며들고 좋아요. 응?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나서 좀 마르잖아요. 마르고 나면 이걸로 다시 한번 찝어주면 너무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예뻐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하고, 근데 이게 마스카라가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이렇게만 해주면 눈 운동이 되죠. 그러면 쌍꺼풀 처진 게 조금 예방이 돼요. 보통 이렇게가 처지죠. 이렇게 제가 그 아이케어 하는 방법 이렇게만 해도 자연스럽게 눈 터치가 되기 때문에 눈 운동이 돼서 예쁜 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손질하고 하면 됩니다. 오늘도 예쁜 얼굴 만드시는데 노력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